이게 지금 얼마 동안 해서 모으신 거예요?
아, 이거는 얼마 안 된 거예요. 한 이 주 정도?
이 주밖에 안 된 거예요?
네, 이 주 정도.
그럼 이렇게 팔면은 좀 어느 정도 나오나요?
그냥 이 정도 팔면 우리 한 달 생활비 나와요. 아직 저희 업종을 약간 하대하는 분들이 좀 있긴 해요. 종량제 쓰레기 봉투 묶어놓고서 이거 내려가면서 버려달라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놀고 있는 친구들한테 이걸 하라고 권유를 하면 자기 대학 나왔다고 못하겠대요.
음.
아니, 나도 나왔어요, 대학. 나도 호텔 조리과 나왔어요. <laughs> 예? 이 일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어떤 거예요?
이런 작업복은 예, 사 입지 않습니다.
그래요?
예, 제가 수거한 옷들에서 이렇게 주워 입은 거예요. 양말도 사 신고 빤스도 사 입고, 예, 나머지는 다 주워 입고, 옷도 나오지만 뭐 이런 프라이팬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laughs> 그럼 집에도 많이 있으세요, 실제로?
어, 어, 와이프가 이런 말 하지 말라 그랬는데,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이, 안녕하세요. 사십 살의 헌옷 방문 수거를 하는 정 사장이라고 합니다.
헌옷수거라는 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제가 마케팅을 해서 손님분들께서 옷 정리를 해서 전화를 주시면 제가 가서 매입을 해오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하루에 몇 군 정도 방문하세요?
열다섯 군데에서 스무 군데 정도 다녀요.
엄청 많이 방문하시네요.
봄에는 스물다섯 군데에서 서른 군데 정도 다녀요. 지금 비수기라서 좀 적게 다니고 있어요.
아, 그럼 성수기는 언제인 거예요?
성수기 때는 한 이사철, 한 이월 말부터 이제 이사를 많이 다니잖아요. 그때부터 엄청나요, 전화가. 이제 한 유월까지 예, 일이 많습니다.
이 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이십 대 때 오 년 정도 하고 다시 레미콘이라는 일을 하다가 다시 한 지 지금 칠 년 차 됐어요. 합하면 한 십이 년 정도 됐네요. 자영업이 진짜 예, 쉽지 않죠. 어렵기도 한데 내 일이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음.
망해도 내 탓, 잘 돼도 내 탓.
<laughs>
<laughs>
예, 예, 네, 기다리고 있어요.
아이고, 기다리고 계셨구나. 좀 더 빨리 갈걸.
예, 예.
여기는 손님이랑 일이 좀 아시는 사이 같아요.
네, 단골 손님. 네.
아, 단골이면 좀 얼마나 자주 이렇게 이용하시는 거예요?
한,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어, 삼 년.
아, 삼 년 동안 계속 계속 많이 나오나 보네요.
네, 계속 나오더라고요. 갈 때마다 한 일곱 봉지에서 열 봉지 나와요. 큰 봉지로. 작가님 오시기 전에 수거한 것들이에요.
아, 오늘 오전에요?
네, 오전에.
양이 많아 보이네요.
네, 빨리 와, 오셔갖고 좀 도와주셨어야지.
<laughs>
장난이에요. 여기는 단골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또 옷도 많이 나오시니까 비닐을 좀 많이 갖다 드리고 와야 돼요. 여기다 담아 두셨을 거예요, 아마.
음.
이거 플러스 검정 비닐, 파란 비닐에 더 추가해서 넣, 넣어놓으셨을 거예요, 아마.
아. 대표님 여기 저울을 아예 가지고 오시네요?
예, 예. 어, 왜냐하면 손님 눈앞에서 저울을 달아서 중량대로 결제를 해드리니까 손님 앞에서 저울 달아서 바로 결제해드리고 가요. 네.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십팔 킬로그램, 십칠 킬로그램, 오늘 삼십오 킬로그램. 사장님, 오늘은 어, 무너질라나? 무너질라나? <laughs>
<laughs> 보니까 이거를 키로수를 재가지고 하시던데 이 옷의 양이 중요한 건가 보네요?
예, 예. 예, 옷의 양이 중요하죠. 이게 저희가 키로수로 매입해서 키로수로 납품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양이 많아야 좋아요.
예.
그러면은 옷이 뭐 명품이거나 비싼 거보다는 이렇게 양이 좀 더 많은 게 중요한 건가요?
어, 뭐 명품이 나오면 좋긴 하죠. 좋긴 한데 어차피 이 대부분의 옷은 아프리카나 필리핀 개발도상국으로 가서 쓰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옷만 많이 나와도 돼요. 저희 나라에선 별로인 옷들도 그들한테는 되게 좋은 옷이 될 수 있으니까.
아.
아, 지금 게임을 하는데 오늘 전쟁하는 날이라서 방어를 해야 되는데 방어를 못해서 엄청 맞고 있어요 지금.
네. 아, 그래요?
예, 우리 연맹원들한테 욕 먹고 있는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그 인터뷰하느라 못 보신 거네요?
예, 인터뷰하느냐고 방어 못했네요.
<laughs> 지금 또 이렇게 요청이 들어온 건가요?
예, 이제 카톡으로 요청이 들어왔어요. 이분은 그 무인수거 하는 분이거든요.
이렇게 당일에도 확실히 요청이 계속 계속 들어오네요.
아, 그럼요. 이게 어, 저희 업은 서비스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빨리빨리 치우는 걸 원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당일에 들어오는 건 당일에 다 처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 옷 중에 제일 많이 양이 나온 건 얼마 정도였어요?
사백 킬로그램 정도 나온 집이 있어요.
아.
어, 깜짝 놀랐어요. 서른 평대 아파트였는데 한 방에 검은 봉지로 꽉 차 있더라고요. 손님 봉지로 담아놨으니까 한 사오십 봉지 정도?
<gasps>
어, 엄청났어요. 내가 평생 옷을 사도 사백 킬로그램 못 살 것 같은데. 네, 안녕히 계세요.
대표님, 방금은 손님께서 뭐 이것도 가져가라고 말씀 주셨던 것 같은데 그건 뭐예요?
예. 아, 예, 예. 운동기구 같은 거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발로 이렇게 밟는 그런 운동기구 있더라고요. 저는 거의 옷 위주로 하고 뭐 냄비 후라이팬이나 일반 고물들도 하는데 그런 건 취급하지 않아요. 근데 왜냐 그거를 제가 잘못 가져가면 저도 딱지 사서 버려야 되기 때문에 내가 장사를 하니까 손님 비율을 좀 맞추는 것도 필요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배짱 장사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끌려만 다니면 요구사항도 자꾸 많아지고 무리한 부탁도 많이 하셔가지고 전 아니다 싶으면 딱, 예, 단호하게 안 된다고 딱 말해요.
약간 좀 건강하게 서비스업을 할 수 있는 노하우인 것 같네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조금 더 굽히고 들어가고 하면 돈을 더 좀 벌 수는 있겠지만 내가 스트레스가 쌓이면 이 일을 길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좀 덜 벌릴지언정 스트레스 좀 덜 만드는 거죠. 이 직업을 몇 년을 더 할지 모르기 때문에 예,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하게 일을 해야죠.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헌옷수거 업체인데요. 전화드렸어요.
아, 집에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보니까 대표님이 이렇게 좀 활동하시는 곳이 다 가까이 있어가지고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일부러 다 여기서만 이렇게 활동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활동 반경이 좁아야 그날그날 처리해 달라는 분들도 제가 처리를 잘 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제 유지비도 기름값이나 등등 내 인건비 그게 좀 덜 드니까 웬만하면 동선을 짧게 가려고 하는데 그건 내 마음대로 되진 않죠. <laughs>
<laughs> 보니까 아까 손님들 중에서 뭐 다른 물건도 치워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탁이나 이런 게 좀 많은 편인가요?
예. 예, 예. 예, 그런 부탁 좀 많아요. 예를 들면 장롱이나 서랍장 버릴 것 좀 있는데 밑에까지 내려달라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제가 웬만하면 다 안 해드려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헌옷수거하러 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건 못한다. 그럼 그래요. 에이, 그 구루마 있는데 잠깐 해주면 되는데. 아유, 저 그거 하다가 팔 다치면 내 번호 못해서 못 도와드린다 그래요.
그럴 때 좀 난감하시겠어요.
종량제 쓰레기 봉투 묶어놓고서 이거 내려가면서 버려달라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직 저희 업종을 약간 하대하는 분들이 좀 있긴 해요. 이거 십구예요. 십사요.
다른 데는 다 이십 킬로미터 안 되면 안 하신다고.
아, 저는 일 킬로그램 안 돼도 와요. 네, 제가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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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니까 이십 킬로그램 안 되면은 안 받으시는 곳들도 있다 그래서 사장님은 다 오시는 거예요?
네. 전 다 와요. 이십 킬로그램가 안 되면 솔직히 기름값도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십 킬로그램가 안 돼도 와요.
왜요?
그거 이렇게 안 온다 온다 기준을 해놓으면 손님들이 부담스러워서 전화를 못 할 거 아니에요. 아, 혹시 이십 킬로그램가 안 되면 어쩌지? 미안한데. 그러니까 이십 킬로그램가 안 돼도 와요, 저는. 이 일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어떤 거예요?
아, 좀 그런데 이런 작업복은 예, 사 입지 않습니다.
그래요?
예, 제가 수거한 옷들에서 이렇게 주워 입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빵꾸 나가지고 땜빵에서 입은 거 보이세요?
어. 아,
예, 조그만 흠이 있지만 작업복으로 입기에는 손색이 없죠? 보시면.
어.
대신에 신발만, 신발은 사서 신어요.
어, 신발은 사서 신으세요?
예, 신발은 사서 신고 신발은 주워 신을 수가 없더라고요.
왜요?
이건 나한테 안 맞더라고요. 저는 발이 칼발이라서, 예, 발이 얇아가지고.
아,
예, 신발은 사 신고 양말도 사 신고 빤스도 사 입고, 예, 나머지는 다 주워 입고 먹는 것 빼곤 다 나와요. 옷도 나오지만 뭐 이런 프라이팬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이건 집에도 많이 있으세요, 실제로?
어, 어, 와이프가 이런 말 하지 말라 그랬는데 프라이팬도 간혹가다 갖다 쓰는 것도 있고 세탁기나 이런 것들도 잘 나와요.
응. 대표님 요새 헌옷 수거 일 일은 좀 어때요?
헌옷 수거일 요즘 많이 없는 편이죠. 예, 요즘 많이 줄었어요. 준 이유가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해서 옷을 많이 구매를 해야 기존에 있던 옷을 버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조금 많이 줄었고 소비가 아무래도 덜하니까 줄었고 또 경쟁업체도 많이 생겼고, 저는 그래서 광고를 엄청 많이 늘렸어요.
어, 그래요?
작년부터. 예. 왜냐면 일이 없어서 안 하는 것보다는 광고를 엄청 많이 해서 돈을 돌려야 되니까 일이 없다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일을 하면서 움직이는 게 정신 건강에도 좋고.
음, 그럼 대표님의 요 직업에 대한 만족도는 좀 어떠신가요?
어, 저는 아주 좋아요. 처음에 이 헌옷을 시작했을 때는 이 헌옷으로 우리 전국을 먹어버려서 일 등을 하고 싶다 이런 욕심이 좀 있었어요. 누구나 다 있어요, 남자들은 이렇게 시작할 때. 근데 하다 보니까 지금은 그냥 내 시간 많고 적당히 그냥 먹고 살 만큼 벌고 하는 게 너무 좋아요. 매이지 않아도 되고 그냥 내 시간 쓸 수 있고, 그리고 저녁에 애가 치킨 먹고 싶다 그러면 치킨 정도 시켜줄 수 있고. 예.
어, 집에 가서 좀 어떤 거 하세요?
뭐 유튜브도 찍고 편집하고 뭐 그럴 때도 있고, 어, 운동해요. 헬스, 달리기. 제가 살을 많이 뺐습니다.
어,
원래 엄청난 돼지였는데 조금 슬림해졌어요.
이렇게 헌옷 수거하는 게 자본이 많이 들 것 같지 않아서 좀 진입장벽은 낮을 것 같은데 실제로 좀 어떠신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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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자본은 많이 들지 않아요. 저철럼 하려면 삼천에서 오천? 사천만 원. 그리고 창고 보증금 있어야 되잖아요. 창고 보증금 천만 원, 이천만 원. 그 정도 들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 처음부터 돈이 벌리지가 않잖아요. 버텨야 되는 기간도 있어야 되고.
예전보다 확실히 이 직업을 택하는 분들 좀 많아지셨나요?
많아졌어요. 근데 금방 그만둬요.
어,
이게 어렵거든요, 돈 만들기가. 이런 말 하면 뻥치지 말라고 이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텐데 진짜 돈 만들기가 아주 쉬운 것 같으면서 어려워요. 예, 모든 업이 마찬가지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 헌옷을 뭐 키로당 삼백 원 마진 먹고 갖고 온다고 쳐도 일단 내가 손님집에서 갖고 올 때 세금 계산서가 없잖아요. 세금 처리도 못하고 삼백 원을 남긴다고 쳐도 그게 다 남냐? 아니죠. 기름값 들지, 광고비 들지, 내 인건비 들지, 창고비 나가지 하니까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진 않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밖에 내...
예, 내, 예, 내놓고 나가셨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정산은 어떻게 하나요?
어, 제가 무게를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입금해드려요.
어, 사장님 오늘 일복이 많으시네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죠. 이게 소개 소개를 많이 해주세요. 사람들이 고맙게.
아,
원래 내가 되게 돼지였는데 살 빼서 다시 가잖아요.
네.
왜 딴 사람 보냈냐고 그래요.
아,
손님이 선물을 줬어요.
어.
네, 선물, 폐휴대폰.
오.
네, 이런 것들도 나와요.
이렇게 핸드폰이면 가- 가격이 좀 더 좋은가요?
아, 요거를 제가 지금 매입은 하고는 있는데 판매 루트가 아직 없어요. 일단은 매입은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옷 따로, 뭐 핸드폰 따로 이렇게 또 판매 루트가 다른가 보네요?
<laughs> 네. 네. 다르죠. 이거는 저희 업은 루트를 잘 알아야 돈이 되는 직업이에요. 루트가 많아요. 아직도 내가 모르는 것도 엄청 많아요.
그래요?
네.
그러면 대표님도 옷 말고 다른 것도 같이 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계획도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저 이 방문업을 하면 이것저것 많이 할 거 있어요. 뭐 폐기물 처리, 뭐 가구 치워주는 거, 유품 정리, 이삿짐 정리 되게 많은데 저는 어, 이 헌옷이라는 한 종목만 거의 파고들어서 되게 전문성 있게 하고 싶어요. 그래야 길게 갈 수 있고 한 우물만 파야 됩니다. 옛날 말에 어, 성공하려면 한 우물만 파라 그러잖아요. 옛날 말이지만 지금은 맞는 말 같아요. 내 생각에 이것저것 해봐야 돈 버는 것 같지만 여기서 번 거 여기서 까먹고 여기서 번 거 이걸로 메꾸고 해서 이것저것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일 인입니다.
<laughs> 일 하시는 거에 대해서 친구분들 좀 반응은 어떠세요?
친구들은 제가 돈을 엄청 버는지 알아요.
아,
떼돈을 버는지 알아요. 왜냐면 이십 대부터 사업을 했으니까 친구들이 그래요. 야, 나 할 거 없는데 네 일 좀 배워볼까? 어, 해. 내가 알려줄게. 말로만. 실제로는 시작하는 친구들은 없어요. 그 또한 놀고 있는 친구들한테 이걸 하라고 권유를 하면 자기 대학 나왔다고 못하겠대요. 아니, 나도 나왔어요, 대학.
음.
나도 호텔 조리과 나왔어요. 예? 전공한 대로 다 되나요, 일이? 하다 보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런 거지?
아까 사실 지금 체중 관리도 좀 하시고 멘탈도 좋아지셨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그게 멘탈이 더 좋아지면서 좀 어떤 변화가 있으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예. 옛날에는 이만한 일이 있으면 그냥 술을 먹어버리고, 술을 먹으면 또 안 좋은 생각이 이렇게 물고 막 가잖아요. 실수도 많이 하고 때려칠까 요 생각도 많이 하고, 우리 와이프한테도 막 승질도 내면서 하, 미안하다고 막 나 이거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이런 멘탈이 막 많이 나갔었는데, 술도 끊고 멘탈을 잡은 이후로는 웬만한 일에는 내가 흔들리질 않아요. 예를 들면 우리 거래처에서 수금이 좀 늦을 때도 있잖아요.
어.
그럴 때도 차분하게 좀 기다릴 수도 있고 조금 마음의 여유가 좀 생겼어요.
내가 바뀌어야 되겠다고 좀 마음을 먹으신 계기가 있나요?
제가 사실은 되게 뚱뚱했었거든요. 술도 좋아했고 이렇게 집에서 술을 먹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앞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 내가 저놈보다 먼저 죽으면 우리 아이 얼마나 불쌍할까, 아빠 없이 크면. 그 생각에 그날 딱 마음을 먹고 술을 끊어버렸어요. 근데 중요한 게 그때 당시에 병원에서 급성 신부전증을 진단을 받았어요.
어.
그래서 의사가 쓰러져서 병원에 안 와줘서 고맙다고, 이 정도 몸 상태였으면 쓰러졌을 거라고. 그 기점에 술을 끊고 살도 빼고 운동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 멘탈도 좋아지고 지금은 아주 좋습니다. 이게 사업하는 사람들 많이 힘들잖아요. 멘탈을 잘 잡고 계시면 그래도 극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음.
위기가 왔어요.
왜요?
옷을 던질 수 있는 구멍이 별로 안 보여요.
<laughs>
어우, 퍼펙트해요.
핸드폰.
핸드폰 보고 있었어? 할머니 말 잘 듣고 이따 입, 이빨 닦어. 입에서 똥 냄새 나니까.
알겠어.
<laughs> 네, 아들.
아드님이세요? 원래 이렇게 일하시다가 중간에 좀 전화하고 그러세요?
그래, 전화 한 번씩 하죠. 보고 싶으니까. 너무 자주 해서 아들이 귀찮아해. 보통 전화하면 응 끊어, 바빠, 응 끊어 그러고 끊는데 오늘 그래도 좀 받네요.
아, 이게 지금 얼마 동안 해서 모으신 거예요?
아, 이거는 얼마 안 된 거예요. 한 이 주 정도?
이 주밖에 안 된 거예요?
네, 이 주 정도.
와.
삼천 킬로그램? 삼 톤? 한 삼 톤 정도 돼요.
그러면은 요렇게 이 주 정도 동안 수거하시면은 다음에 이 옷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수출하는 회사로 가서 개발도상국으로 수출이 나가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거는요?
이건 아직 선별 안 했어요. 선별해서 이쪽으로 오셔야죠. 네.
아, 그럼 이렇게 팔면은 좀 어느 정도 나오나요?
그냥 이 정도 팔면 우리 한 달 생활비 나와요. <laughs> 생활비가 별로 안 들어서. 예.
<laughs>
저희 나라 옷은 말짱한 옷이 많이 나와요. 여기 보면 어? 이거 되게 깨끗한데? 버버리. 버버리 요, 요런 것도 있네요. 예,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추리닝도 이것도 여기서 주워 입은 거예요.
그러네요. 이 대표님이 입으신 거랑 같은 <laughs>
막 해져서 나오는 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못 사는 나라 가서 잘 쓰일 거예요. 어.
나는 이러이러한 사장님이다라고 표현해 주신다면?
큰 돈은 못 벌지만 내 삶에 스스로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사장입니다. 저한테 딱 맞는 직업이니까 즐겁게 오래오래 일을 하려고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네. 무슨 일을 하고 싶으면 일단 저지르고 보고 하다가 개선을 하면서 바꿔야지, 준비를 오래오래 철저하게 해서는 저는 어떤 일이건 시작할 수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구독자분들 어떤 일이든 한번 해보고 싶으시면 질러보세요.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실패해도 다시 해보고 실패해도 다시 하다 보면 영원한 실패, 실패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